일제시대 변란사 암살당하고 명예마저 잃어버린 김립 피살 사건. 김립 피살 사건은 천구백이십이 년 이월 팔일 상하이 북쪽 외곽의 중국인 밀집 지구인 자베이 구역 바오퉁루에서 독립운동가 김립이 피살된 사건으로 국제공산당 자금 사건에서 이어지는 사건입니다. 볼셰비키 정부에서 전달받은 이백만 루블에 대해 상해 임시정부가 이동휘에게 자금의 행적을 공개할 것을 요구하자 거부했고, 그 결과 이동휘가 국무총리직에서 사임하게 됩니다. 독립운동의 거두로 추앙받는 김구가 저지른 테러 중 하나로 이것을 부정하면 같은 독립운동가인 김립도 부정하게 되는데 우파 민족주의와 좌파 공산주의로 분열된 대립 속에 독립운동가가 암살당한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동시에 자금 관리나 미주 독립운동 세력과의 연대도 하찮게 보는 측면도 포함된 심각한 요소가 들어있어 사건에 대한 한국인들의 인지도는 매우 적으며 정확한 사실관계를 알고 있는 사람도 드문 편입니다. 당시 김립은 상해에서 해당 자금의 일부를 운용하고 있었는데 이 사건의 여파로 암살당하게 된 것으로 김립 일파의 행동이 횡령이란 시각과 그렇지 않다는 시각이 엇갈리는데 우선 횡령이란 주장을 소개합니다. 김립의 횡령이었다는 주장. 한형권의 임시정부의 대화외교와 국민대표회의의 전마에 의하면 베르흐네우딘스크에서 한형권이 김립을 만났을 때 김립은 임시정부의 내홍이 생겨 중요인물 사에서 오 명이 탈퇴해 현상 유지도 불가능한 상태라고 했습니다. 김립의 말은 거짓말로 이동휘, 안창호 등이 탈퇴하는 일은 없었는데 김립의 말에 한형권은 수령하지 못한 모스크바 차관 백육십만 원이 수포가 될 수 있어 낙심천만했다고 합니다. 김립은 한형권이 수령해온 모스크바 차관 사십만 원을 중간에서 횡령하려고 거짓말했던 것인데 그 거짓말은 김립 혼자 지어낸 것이 아니라 이동휘와 밀약한 결과로 이해됩니다. 그들은 한형권을 파견한 주체는 자신들이라 자신들이 모스크바 차관을 갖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을 듯한데 김립과 이동휘가 모스크바 차관을 받은 목적은 이승만, 안창호를 축출하고 상해임정을 장악하려는 데 있었습니다. 그러려면 모스크바 차관이 이승만, 안창호에게 들어가면 절대 안 돼요. 모스크바 차관을 중간에서 횡령하면서 그 차관은 차관이 아니라 코민테른 공작금이라는 거짓 논리를 선전했던 것입니다. 이동휘는 이르쿠츠크 한인공산당을 제압하고 상해임정을 장악하고자 백방으로 노력했는데 김립이 베르흐네우딘스크에서 결정한 일들은 심각한 부작용을 유발했습니다. 치타에 설치하려던 동아총국은 러시아 공산당 원동국의 거부로 무산됐는데 동북아 공산혁명을 주도할 동아총국은 당연히 코민테른 소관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모스크바 차관을 비롯한 모든 자금에 대해 이동휘는 관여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진술도 있어 그것은 모스크바 차관을 김립이 독단적으로 운영했다는 의미와 같습니다.
김립은 횡령자금으로 임정 요인들을 대첩 포섭했고 이동휘도 그랬는데 훗날 이동휘는 당시 임정 요인들을 대첩하기 위해 백 원 정도 썼다고 회상했으며 김립도 역시 그 정도를 썼을 것입니다. 출장비로 사용된 횡령자금만도 일만 천오백 원이나 됐는데 당시 서울에서 상해까지 십 원이면 충분했으니 이는 엄청난 거금이었습니다. 김립 횡령 무고설. 반면 좌익 정치인을 백색 테러한 것뿐 아니라 사후에도 공금횡령자로 낙인 찍어 독립유공자로 인정받지 못하게 했다는 주장도 있는데 모스크바에서 공산당에 지급한 자금을 임시정부가 탐내다 일으킨 백색 테러라는 것입니다. 김립이 동료들과 길을 걷던 중 잠복한 네 명이 튀어나왔는데 둘은 앞을 가로막고 다른 둘은 퇴로를 차단하려고 뒤를 가로막았으며 앞을 가로막은 사람들이 김립을 쏘아 시신에선 무려 열두 발의 총상이 발견됐습니다. 일본 육군 헌병대의 배일흥안을 기도하는 유력자라고 평가됐을 정도의 거물 독립운동가가 이렇게 맥없이 죽었는데 중국의 일간지 선바오는 사건 직후 한국인 양춘산의 피살을 보도했습니다. 양춘산은 김립이 중국인으로 위장하려 만든 가명인데 김구는 공금 횡령범이라고 주장했고 그 내용을 백범일지에도 기재해 김립은 최근까지도 독립운동 자금을 사적으로 사용했다는 누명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김립이 살해당한 현장에는 김철수, 유진희, 김학우라는 동료 세 명이 있었는데 김철수는 모스크바 자금이 임시정부 공금이 아니라고 주장했으며 실제로 김철수는 모스크바 자금을 직접 관리했습니다. 그리고 소련 붕괴 후 그 사건과 관련된 문서가 구 코민테른 문서 보관소에서 발굴되었는데 문서에서는 문제의 사십만 루블과 이십만 루블이 모두 상하이파 공산당에 지급된 것이라 되어 있습니다. 결산보고 의무도 상하이 임시정부가 아닌 상하이파 공산당에 부과되어 있는데 사실이라면 김립은 공산당 자금으로 쓰라고 소련이 준 돈을 임시정부에 안 바쳤다는 이유로 횡령죄를 뒤집어쓰고 사살당한 것입니다. 다만 천구백이십 년 유월 레닌은 코민테른 제이 차 대표대회에서 코민테른은 식민지 및 낙후한 나라들의 부르주아지 민주주의와 임시적 동맹을 맺는다고 했고 제삼 차 당대회는 사회민주주의자들과 통일전선 방침을 채택했습니다. 국제공산당은 모스크바 자금의 정산 실무를 극동공화국 외무장관 얀손에게 위임했는데 얀손의 보고서에도 모스크바 자금의 수령자가 상하이파 공산당이라고 나와 있어 자금의 처분권자가 상하이파 공산당임은 분명합니다. 결국 이 사건은 모스크바의 코민테른에서 좌파 성향 사회주의 독립운동가 단체인 상하이파 공산당에게 지급한 사십만 루블의 자금을 우파 성향 상하이 임시정부가 가로채려는 과정에서 일어난 사건인 것입니다. 국가보훈처의 독립유공자 심의 과정에서 임시정부 공금 횡령자라는 낙인 때문에 김립의 서훈 상신이 기각된 바 있는데 죽은 것도 억울한데 김구에게 찍혀 공금 횡령범으로 부당하게 취급당한다는 주장이 나오는 근거입니다. 김구 변호론.
당시 정치권에서 폭력은 좌우를 가리지 않고 사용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김구의 폭력성이 편향적으로 강조된다는 변호가 있는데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이동휘는 강직한 무사였다고 합니다. 천구백오 년에 있었던 또 다른 사건은 그의 성격에 변함이 없었던 것을 보여주는데 그는 김립, 장기영과 북간도 라지구에서 이종호가는 천원을 갖고 대순학교를 설립했는데 학교 운영이 어려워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추가 출자를 요구했는데 이종호가 거절하자 휘하를 동원해 이종호의 집을 습격했고 이종호는 국권회복운동에서 손을 떼고 다른 곳에 이주했으며 김구가 김립을 죽이라고 지시했다는 직접적인 증거도 없습니다. 다만 김립의 피살 현장에 같이 있었던 다음과 같은 김철수의 증언을 참고해보면 진실을 조금이나마 추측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자금의 행방이었다. 김립은 그 돈으로 북간도의 자기 식구를 위해 토지를 샀고 자기는 상해에 비밀리 잠복하여 광동 여자를 첩으로 얻어 향락을 누렸다고 김구는 백범일지에서 고발하였다. 죽은 자는 말이 없고 지금도 의혹만 무성하다. 백범일지가 정정되지 않는 한 우리들은 영원히 김립을 파렴치범으로 기억할 것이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조선공산당 책임비서를 지낸 김철수 선생의 구술록에서 진실의 일부를 들을 수 있었다. 당시 상해임시정부 안에서는 재정을 둘러싸고 의견이 분분하였어. 외국의 차관을 빌리자는 의견이 제기되었는데 안창호는 미국을 좋아했지. 이동휘는 소련을 좋아했어. 소련은 혁명 국가이다. 우리를 진심으로 도와줄 것이라고 말했지. 이렇게 의견이 분분하던 끝에 이동휘가 한형권을 모스크바에 보냈어. 한형권은 임시정부의 특사로 모스크바에 가서 레닌으로부터 일 차 지급분 사십만 원어치의 금괴를 받았고 김립이 그 돈을 수령하였어. 김립은 임시정부에서 국무총리 이동휘를 보좌하던 국무원 비서실장이었지. 자금을 수령한 김립은 임시정부 개조운동을 벌였어. 당시 임시정부는 정부의 내각 모양을 취하고 있었는데 김립은 내각을 없애고 임시정부를 혁명운동의 지휘부로 개조하자는 것이었지. 그런데 안창호, 이시영 등 임정의 원로들이 김립의 개혁안을 반대한 거야. 그때 김립의 수중에 십팔만 원이 남았어. 이 돈을 안 쓴 사람이 없었지. 임시정부 식사비가 이 돈에서 나갔고 김규식의 여비도 여기에서 지출되었고 신채호의 역사 편찬비도 여기에서 지급되었지. 의열단의 김원봉에게도 무기구입비가 지급되었고 말이야. 나는 자금의 청산보고서를 작성하였기 때문에 자금의 용처를 알지. 그때 김구가 경무국장이었어. 모스크바에서 돈이 왔으면 정부에 내놓아야 한다는 게 김구의 주장이었는데 김립이 돈을 내놓을 리가 있나? 그 돈은 임시정부에게 준 돈이 아니여. 한인사회당에게 준 돈이여. 김구 일파가 백주대로에서 김립을 사살했지. 나는 김립의 사체 처분을 동료들에게 맡기고 바로 은행에 가서 남은 돈을 이체하였어. 지훈 김철수 중에서.
횡령범으로 죽은 김립의 잃어버린 명예. 누구의 주장이 옳은지 사태의 전모를 판단하기는 어려운데 한형권이 임시정부의 특사로 가서 받아온 자금이라면 레닌이 준 자금 사십만 루블은 임시정부에게 지원한 독립운동 자금이 아니었을까 생각도 됩니다. 그렇다면 김구의 주장이 옳은데 김립은 임시정부에게 전달할 독립운동 자금을 자의적으로 쓴 공금유용죄를 범한 것이지만 레닌이 준 자금이 김철수 주장대로 한인사회당에게 지급한 혁명운동 자금이었다면 달라집니다. 이후 임시정부를 혁명운동의 지휘부로 개조하는데 자금을 썼던 김립의 행위는 정당했는데 임경석은 직접 모스크바에 가서 문서보관소를 뒤져 다섯 종류의 보고서를 찾아냈습니다. 보고서에 의하면 천구백이십 년 구월에 이뤄진 사십만 루블의 수령자는 놀랍게도 박진순으로, 박진순은 이동휘, 김립과 함께 한인사회당을 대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자금의 관할권은 한인사회당에게 있었고 김립은 정당했는데 임경석은 김립의 암살을 일종의 국가폭력으로 규정한 바 임경석의 문제제기를 진지하게 수용할 필요도 있습니다. 김립은 이동휘 국무총리와 결탁해 국가의 공금을 횡령하였다면서 김립에게 극형의 죄를 선포한 임시정부 포고 제일 호는 사실관계를 엄밀히 규명하지 않은 채 발동한 섣부른 결정이었습니다. 김립이 암살된 것은 포고문이 발령된 지 십삼 일 만으로 총성과 함께 김립은 목숨을 잃었고 독립을 위해 헌신한 김립의 삶은 부정당했는데 목숨을 잃었을 뿐 아니라 명예마저 치욕스럽게 되었습니다. 오늘 일제시대 변란사는 암살당하고 명예마저 잃어버린 김립 피살 사건이었습니다.